어, 오늘은 교회의 절기상으로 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종려주일. 오늘 우리는 이 종려주일의 근원이 되는 그 성경 말씀을 오늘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부활하시기까지의 그 일주일, 이 일주일은 신학적으로 또 신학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예수님에 대한 에피소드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때 또 많은 그 에피소드들이 이 일주일 사이에 상당 부분 일어납니다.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일주일의 행적들을 요약하면 이래요. 주일에는 예수님께서 저렇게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유월절이 금요일이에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명절 절기가 절기인 유월절이 금요일이에요. 유월절은 말 그대로 유월이에요. pass over한 거예요. 이렇게 넘어가 버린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출애굽할 당시에 모세가 애굽의 왕 바로에게 우리 다 보내줘야 된다라고 했을 때 바로가 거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곳에 열 개의 재앙을, 열 가지의 재앙을 허락하셨을 때 마지막 재앙이 장자가 죽는 재앙이에요. 그 애굽 땅의 장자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 집의 장자의 목숨을 앗아갈 때 히브리 민족들, 하나님 믿는, 믿는 이 히브리 민족들의 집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 그날이 언제냐면 유월절 사 일 전이에요. 유월절 사 일 전에 양을 흠없고 깨끗한 그 양을 자신의 집으로 드립니다. 히브리 민족들은. 그리고 그 양과 함께 사 일을 살아요. 그리고 사 일 되는 날 그 양의 목을 따서 죽이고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릅니다. 그러면 유월절 그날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애굽 땅에 임했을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걸 유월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재앙에서 살아남은 히브리 민족들이 이제 출애굽에 성공하는 것. 그래서 이 사건, 이 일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사 일 전에 어린 양을 자신의 집에 드렸다 했잖아요. 그것이 유월절을 금요일로 본다면 이 유월절에 사용되어진 어린 양을 자신의 집으로 드리는 이 날이 주일이 돼요. 일요일, 지금의 일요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때가 바로 주일인 거예요. 침례 요한의 선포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스스로 유월절에 어린 양, 그 피 흘려 희생되었던 어린 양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 종려주일의 의미인 겁니다. 자, 저렇게 주일에 어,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일요일에 저렇게 예루살렘 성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자, 월요일에는 성전에 올라가시니까 성전이 난리가 난 겁니다. 유월절이 되면 멀리서부터 멀리서부터 거의 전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유대인 명절 지키기 위해서 올라오니까 환전할 곳이 필요하겠죠. 돈, 발, 돈 바꿀 곳이. 제사 드리기에 적합한 그 짐승 파느라고 또 난리가 났겠죠. 성전이 온갖 짐승의 똥냄새, 환전하는 사람들의 소란스러움, 온갖 나라 말로 떠드는 그 소리에 하나님의 성전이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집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선포하시며 성전에서 물건 파는 사람들을 내쫓는 사건이 월요일에 일어납니다. 화요일에는요, 성전에서 가르치십니다. 마지막 날에 대해서 가르치세요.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아들이심을 선포하십니다. 수요일에요, 이 이야기를 들은 이제 유대인들이 저 예수라고 하는 자를 어떻게 없애버릴까 궁리하는 날이 수요일입니다. 목요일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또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그 날이 목요일. 금요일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완벽한 시신의 상태, 죽어있는 시신의 상태로 로마 군사들이 지키고 있는, 버티고 있는 저 무덤에 계시는 날이에요. 그리고 주일은, 역사적 주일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활주일, 죽음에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모든 죄악으로부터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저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날이 우리가 다음 주일에 기념하게 될 부활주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역사적 사건들의 나열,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역사적으로 실존하셨던 분이었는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역사적인 십자가 사역의 첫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이 오늘 이 종려주일에 그려지게 됩니다. 한 번도 누군가를 태워본 적 없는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깔기도 하고 흔들기도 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하고 외치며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 모습. 그러나 며칠 가지 않아서 곧 십자가에 달리실 예수님의 운명이 교차되는 그 주간이 이번 주간, 그리고 그 시작이 오늘 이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부활주일이 되면 흔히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열린 무덤 문에 시선이 집중되고 고정되기 마련인데, 예수님의 고난, 죽으심에만 한정되어 있는 우리의 시각을 조금 더 높이 들어서 이 종려주일을 바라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일주일의 시작, 이 종려주일이 우리들에게 던져주는 이 복음적 의미를 되새겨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저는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만약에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다는 소문을 여러분 한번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호려울 마을에 뭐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여기 계신 거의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세종 맘카페 들어가실 거예요. 거의 소문이 제일 빠르니까. 어디에 나 죽은 사람이 살아났대더라. 어? 근데 만약에 그 죽은 사람이 뭐 세종 뭐 우리 글로벌 비전 세종 이채플 성도래더라. 그 죽은 사람을 살린 사람이 고영훈 목사더라. 그러면 아마 인산인해를 이룰 겁니다. 그 죽은 사람 보고 싶어서, 또 죽은 사람을 살린 사람을 또 보고 싶어서 아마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 운집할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바로 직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베다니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님의 친한 친구, 그 가족이었던 그 가족이었던 이 나사로를 살린 사건이 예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그 직전에 일어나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전 세계 지중해 연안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이 상황 가운데서 사람들이 벌써 입소문이 난 겁니다. 저기 베다니라고 하는 곳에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을 살렸대. 세상에 죽은 사람이 살아났어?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야, 그 영험하신 분, 신성하신 분 내가 한 번이라도 좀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찰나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에서 베다니는 동쪽으로 어, 삼 킬로미터 떨어진 그런 마을이에요. 작은 마을이에요. 베다니에 있던 예수님께서 역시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라는 소문을 그 예루살렘 성에 모인 사람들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오늘 이 유월절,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이 장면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세 가지의 포인트가 있어요. 저는 이 세 가지 포인트를 통해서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눌 겁니다. 첫 번째 우리가 바라봐야 될 포인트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귀. 저 나귀 그림을 저거기다 옮겨 붙이면서도 진짜 저게 실물이었으면 한번 쓰다듬어 주고 싶었어요. 작죠. 조그만하죠. 저 나귀는 타봤자 서 있는 사람하고 크기가 비슷합니다. 우리 뭐 백마탄 왕자님, 뭐 이렇게 말들을 보면 큰 말들을 타면 사람들보다 거의 뭐 한 일 미터 이상 올라가잖아요, 머리가. 그런데 저 나귀는 타봤자 서 있는 사람과 크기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탄 것도 아니고 안 탄 것도 아닌 거예요. 저 나귀는. 저렇게 작고 초라한 나귀를 타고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건 또 뭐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예전에 제가 문경, 문경에서 사역할 때 우리 교목님들하고 함께 출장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이게 출장을 이제 서울로 이렇게 딱 가는데, 이게 서울길이 이제 지방에서 운전하다 서울로 가면 조금씩 긴장해요. 이게 또 운전하는 게 좀 남다르니까 이분들이 가는데 아니나 다를까 팔십팔대로 정도, 올림픽대로 정도에서 한 차가 까만색 세단 하나가 저희 차 앞을 이렇게 싹 가로막는 겁니다. 어우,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저 뭐지? 하고 그렇게 좀 흥분하려고 하는 찰나에 저희 옆에 있던 전도사님께서 제 팔을 잡으시면서 이야기해요. 목사님 조심하세요. 벤틀리입니다. 아, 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조심하세요. 벤틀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벤틀리가 뭔지 몰랐어요. 정말로 몰랐어요. 그래서 그게 뭐야? 그랬더니 뒷좌석에 앉아있던 전도사님께서 벤틀리 조회를 하는 거예요. 앞에 있는 차, 차종을 이렇게 딱 보면서 저한테 딱 보여줬어요. 핸드폰으로 봤더니 무슨 차값이 삼억 원입니까? 차 가격이 삼억 원이에요. 제가 타고 다니는 제 차를 팔면 그 차 바퀴 하나 정도 사는 거예요. 제 차를 지금 중고가로 백 대 정도 팔아야 그 차 한 대를 살 수 있는 엄청난 가격의 차예요. 그래서 갑자기 제가 겸손해졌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아, 먼저 가셔야지. 급하신가 보다. 먼저 가세요. 그리고 정말 겸손하게 뒤에서 조심히 그 뒷차를 따라갔던 그런 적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벤틀리 타고 예루살렘 성에 오시지 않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은 벤틀리가 의미하는 그런 어떤 고가의 수동차가 의미하는 것처럼 세상의 시선을 집중받고 사람들이 오, 벤틀리다라고 멀어지는 걸 원치 않으셨던 거예요. 나귀를 타봤자 그 높이가 사람들이 서 있는 그 높이. 나귀를 탔으니 사람들이 당연히 와서 예수님을 손으로 만져볼 수 있을 정도의 겸손하시고 대중적인 모습으로 예수님 입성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신 아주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땅에 오실 구원자, 구원자, 우리나라 말로는 구원자, 히브리어는 메시아, 헬라어, 그때 당시에 사용되었던 이 헬라어로서는 그리스도, 이 메시아, 그리스도의 출현을 스가랴서에서 예언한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예언했어요. 스가랴서에 보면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시온의 딸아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은 이 민족들을 이야기해요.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이제 왕의 임하시는 모습을 예언합니다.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고 오실 것이다. 그것도 나귀도 보통 나귀가 아니라 나귀 새끼, 어린 나귀, 한 번도 타보지 않은 그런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이다 라고 스가랴서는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이유예요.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 겸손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이시기에 좋은 차가 필요 없었던 겁니다. 로마 군사들을 무찌를 백만 대군이 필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누구나 와서 보고, 누구나 와서 만지고, 누구나 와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겸손의 모습으로 오시기 위하여서 구약에 예언하였던 그 나귀를 탄 왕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신 것입니다.
시간을 거꾸로 되돌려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실 때도 마구간이었어요. 그 신생아에게 많은 사람, 심지어 그 똥냄새 나고 더러운 거 손에 묻어 있을 어, 이 목자들, 목동들까지도 태어난 예수님 보시기 위해, 보기 위해 마구간을 찾았던 것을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오신 그 참 의미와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던 그 이유를 우리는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나귀 새끼로 증명이 되는 겸손의 왕, 평화의 왕, 그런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십자가를 지시고 만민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어린 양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겸손하신 성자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게 나귀가 주는 의미예요. 두 번째, 종려나무에 초점 맞춰볼까요? 두 번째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향하여 종려나무를 흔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 종려나무는 저렇게 생겼어요. 우리말로는 그냥 야자나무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종려주일을 팜 선데이라고 불렀잖아요. 팜이에요, 팜. 야자수의 야자수. 저런 야자수의 저 가지를 흔들어서 예수님께 이렇게 흔들고 땅에 깔기도 했어요. 저 종려나무는 그러면 무슨 의미일까? 시편 구십이 편 십이 편에 종려나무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 같다. 의인은 종려나무 같다. 그러니까 저 종려나무는 의인을 뜻해요. 의인은 종려나무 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성장하리라. 백향목은요, 그 당시의 건축 자재로서 에이등급에 속하는 튼튼하고 크고 둥글고 아주 곱게 뻗어서 고급 집을 짓는다, 아주 튼튼한 집을 짓는다의 대명사예요. 백향목은. 백향목과 함께 의인으로 취급되는 나무가 바로 저 종려나무라고 하는 겁니다. 종려나무는 의인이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시원하고 아름다운 정취를 느끼게 하고 어려운 토양에서도 곱게 시원스럽게 품위가 있는 것이 종려나무예요. 의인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신앙인으로서의 품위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강한 바람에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뿌리가 깊고 든든해서 바람에도 쉽게 넘어지지 않는 것, 이것이 의인의 참된 모습입니다. 저 종려나무가, 야자나무가 열매를 맺으면 저것처럼 야자, 어, 나, 이, 이 대추 야자라는 게 열려요. 식용으로도 쓰이고 기름을 짜기도 합니다. 그 잎으로 자리나 바구니를 만들기도 하고 열매 씨는 갈아서 짐승의 먹이로 주기도 합니다. 번영과 승리를 뜻하기도 해요. 오래전부터 이 나무는 거룩한 나무로 다루어졌으며 초막절 절기 동안에는 날마다 회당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경배했습니다.
종려나무는 전통적으로 오래 전부터 예언되어 오던 이 메시아의 출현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타나신 그 메시아를 바라보며 구약 예언의 성취를 기뻐하며 흔든 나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인을 상징하는 종려나무, 구약 예언의 성취를 기뻐하며 흔든 그 종려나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이 사람들이 나귀를 타고 오신 그 예수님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했던 말, 외쳤던 말이 뭐냐면 호산나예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사람들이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를 지릅니다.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를 외칩니다. 예전에 제가 대전에 문화동에 그, 그, 그 도서관이 있지 않습니까? 문화동 도서관의 그 뒤에 그 산자락에 살고 있었어요. 잠깐 이제 거기서 자취를 한 일 년 정도 한 적이 있었는데, 교회에서 금요 새벽, 금요 철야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집에 돌아가니까 한 열두 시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가 이제 주차난이 좀 있어서 빌라들이 원룸들이 말라가지고 주차를 잘 못해요. 그래서 한참 밑에다가 주차를 하고 집까지 걸어 올라가는데 한 백 미터가 조금 넘어요. 그런데 마침 여자분 한 분이, 젊은 여자분 한 분이 저보다 십 미터 앞서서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 밤에 사람도 없는데 여자분이 앞에 있으니까 아, 그분도 저가 신경 쓰이고 저도 그분이 신경 쓰이는 거예요. 아, 이거 밤이 늦어서 제가 어디 앉았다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모르겠다고 같이 걷는데 제 발소리와 그분 발소리가 동네를 울릴 거 아닙니까? 이렇게 똑깍똑깍똑깍 이렇게 걸어가는데 앞에 걸어가시는 저 여자분의 발걸음이 갑자기 좀 빨라지는 거예요. 저를 이렇게 흘끗 보더니 이 깊은 밤에 등치도 이만한 사람이 이렇게 걸어오고 있으니까 점점 발걸음이 빨라지는 겁니다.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여자분을 안심할까? 뭐 이것도 웃기잖아요. 안심하세요. 이것도 웃기잖아요. 어, 웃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안심을 시킬까 하다가 조용히 찬양을 불렀어요. 호산나 호산나, 나름 <laughs> 율동까지 가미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laughs> 찬양과 찬양을 부르면서 이렇게 갔어요. 아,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발걸음이 조금 느려져요. 느려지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저희 집보다 먼저 그분 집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거기가 이제 그 저기예요. 그 단독주택, 문화동 앞에 보면은 이제 단독주택들이 많이 있는데 단독주택인 것 같아요. 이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집 문 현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마당이라는 게 있잖아요. 다행히 그분이 저보다 먼저 그 대문 문을 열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런데 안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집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냐면 영광, 영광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네, 그, 그 동네 오래 살았다가는 썸날 뻔했습니다. <laughs> 호산나로 맺어진.
음. <laughs> 그래서 저는 이 호산나라고 하는 이 외침, 이 글자를 보면 그때 생각이 많이 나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라고 부르는 이 정말 영광스럽고 힘찬 이 찬양. 이 호산나라는 말이 등장하는 성경 구절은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입니다. 백십팔 편 이십오 절은 호산나라고 하는 저 단어를 신약에서는 그냥 호산나 이렇게 표현했지만 구약에서는 저 호산나의 원래 그 뜻을 해석해줘요. 뭐라고 해석해주냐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이게 호산나의 뜻이래요. 이제 구원하소서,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일부러 제가 이 히브리어를 두 줄로 써놨어요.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습니다. 이 왼쪽에서 이 왼, 오른쪽으로 읽어요. 안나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에는 동사의 변형을 주어서 주어의 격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내가 또는 우리가 안나 구하옵나니 야훼 여호와여라는 뜻이죠. 야훼 여호와여 호샤나. 호샤는 영어로 세이브, 구원하다예요. 나는 지금 현재 이 시간을 이야기해요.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여호와여 내가 구하옵나니 우리를 지금 구원하소서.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 밑에 줄 안나 야훼 하슐리안나라고 불러요. 하슐리아나, 하슐리아는 형통하다라는 뜻이에요. 형통하다. 그러니까 우리를 지금 형통하게 하옵소서. 시편 백이십팔, 백십팔 편에 나오는 호산나가 등장하는 호산나의 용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호산나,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내일 말고 지금 이 시간, 다음 날 말고 다음 날 말고 지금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호산나를 외치고 있는 이 사람들의 심정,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다른 날도 아니고 지금 이 시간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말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심정. 이 사람들의 심정을 알려면 이 사람들의 배경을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거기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자신들의 겉옷을 펴서 펼치며 호시아나 호시아나라고 외치고 있는 이 사람들은요, 거의 대부분 원래부터 예루살렘 성에 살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요, 유월절 명절을 맞아서 전 지역 전국에서 흩어져 있다가 예루살렘 유대인 유대 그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한 사람들이에요. 그들 중에는 많은 사람들이 여관도 구하지 못하고 쉴 곳도 구하지 못해서 자신이 가지고 온 겉옷이 유일한 이 보금자리가 되고 유일한 겉옷이 되고 유일한 텐트가 되어서 그렇게 길거리에서 시간을 보내며 유월절을 지키고 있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정확한 사람으로 정확한 성도로서 남기 위하여 고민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예수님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 입성하실 때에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고 자신의 전재산과 같은 이 소중한 겉옷을 예수님의 발 앞에 펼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호산나는요, 평범한 호산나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배 중에 부르는 아무 이유 뜻도 모르고 부르는 호산나의 찬양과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아무런 의미 없이 종교적인 의미로 그냥 뜬구름 잡는 식의 호산나가 아니에요. 이들에게 있어서 호산나는요, 매우 실제적이고요, 매우 정말 하나님 이 내 앞에 계시는 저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메시아 되신 저분이 나의 삶을 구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외쳤던 호산나입니다. 호산나, 호산나. 그들은요, 아마 이런 외침이었을 거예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 만나서 너무 좋습니다. 이 땅에 왕으로 오셨다라는 그 예수님을 내가 목격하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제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각박한 세상 로마의 압제를 받으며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 고생을 보고 계신다면 우리를 제발 구원하여 주소서. 삶의 무거운 짐, 때로는 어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이렇게 버거운 줄 몰랐는데 주님, 제발 이 무거운 짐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옵소서라는 실제적인 고백이 그 호산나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나의 구주로, 나의 구주로 모시기를 원한다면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에 모여서 예수님을 향해 호산나 외치던 그 사람들의 마음이 우리들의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그 예수님을 향하여 호산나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라고 외쳤던 그 사람들의 믿음, 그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실제적인 문제까지도 모두 해결해 줄 수 있는 분, 내 삶의 근본을 치료해 주시는 유일한 구원자 그 예수님. 성경책 안에만 존재하고 글로벌 비전 채플 아리랑 빌딩 칠 층에서만 만날 수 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직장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삶에 꽉 막혀버린 것 같은 그러한 삶 속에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유일한 해결책 되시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구주로 받아들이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몇 개월 전에 코로나가 막 확진되기 시작할 때 이런 뉴스가 하나 나왔었어요. 강릉의 해변 도로에 주차된 차 안에서 사십 대 부모와 십 대 아들 등 일가족 네 명 중 세 명이 숨진 채로 발견됐다. 기사만 봐도 이게 어떤 사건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참 이런 뉴스 접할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왜 그랬으면 했을까? 왜 이렇게 힘든 결정을 해야만 했을까? 겨우 목숨이 붙어있는 고교생인 이 큰아들은 인근 병원에서 치료 중이지만 중태라는 설명이 그 기사에 더해지고 있었어요. 차 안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미안하다, 모든 사람들에게 미안하다, 그런 내용의 메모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뭐가 그렇게 미안했는지, 뭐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뭐가 그렇게 이 세상 다 살아가지 못하고 어린 자녀들과 함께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어린 자녀들과 함께 세상을 하직한 생각을 했다면 얼마나 힘들고 또 좌절되었을까 하는 그 안타까움이 기사를 통해서 느껴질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종려주일에 우리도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흔들어야 한다면 여러분 무엇을 위하여 간구하며 흔들어야 될까요? 예루살렘 성에 모여서 예수님의 입성을 기뻐하며 축하해 주던 사람들은 호산나, 지금 나를 구원하소서, 정치적으로 억압되어져 있는 우리들의 상황을 구원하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찌들려 있는 나의 삶을 구원하소서라고 외쳤던 그 예루살렘 성의 그 사람들의 모습을 생각한다면 오늘 이 시간 우리 이 종려주일에 우리는 뭐라고 외치며 주님께 나아가야 할까요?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이 여기 계시니 낙심 말고 정말 말고 악착같이 살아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고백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니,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어 주시니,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아무리 힘들고 버거운 상황이 우리들에게 다가올지라도 우리들 목숨을 위협하며 우리들의 삶을 목죄 오듯 죄오는 그 삶의 무게 앞에서도 우리가 당당하게 선포하며 살아갈 것은 우리들의 주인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 무엇이 두려울 소냐, 그 무엇이 두려울 소냐, 그 외침이, 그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천 년 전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위하여서 호산나 외쳤듯이 오늘 우리들의 삶도 우리들의 삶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굳건히 의지하며 이 어려운 삶 헤쳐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호산나의 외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요, 저 예배 시간에 이런 거 정말 싫어하는데 예, 부목사님이 전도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거 하면은 제가 꼭 적어놔요. 하지 마 이렇게 적어놨다가 설교 끝나거나 피드백을 이런 거 하지 마 제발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최소한 두세 사람씩 맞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길 바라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네, 갑자기 돌연히 옆에 계신 분들 향해서 소리치세요. 호산나, 호산나, 아멘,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요, 그 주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그 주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포스트 코로나를 바라보면서 그 막강한 파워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심을 기억하시며 어려움 중에서도 담대히 선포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글로벌 비전 세종 이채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